카니발에는 여러가지 튜닝이 있죠. 아무래도 뒷좌석 승객을 더 많이 태울 수 있는 국내 대표 패밀리카이기 때문이겠죠. 오늘의 시공 내용입니다. 더 뉴 카니발의 소브 세로 그릴 크롬 색상이 적용되었고요. 말하는 아리아 HUD, 그리고 천장 모니터와 보조 모니터까지 멀티미디어 환경이 완벽하게 구축이 되었죠. 첫 번째는 소브 세로 그릴입니다. 더 뉴 카니발의 밋밋함을 더욱 세련되어 보이게끔 만들어주는 dress-up 효과가 있습니다. 소브 세로 스타일 그릴의 경우 에프알피 소재가 아닌 백 퍼센트 금형 사출로 제작되었는데요. 순정 그릴과 동일한 구조로 완벽한 일체감은 물론이고 우수한 내구성과 체결감이 뛰어납니다. 또한 순정 around view가 있는 차량도 장착이 원활하도록 전방 카메라 홀더가 기본 적용되었습니다. 순정 around view가 없는 차량의 경우도 크게 티가 나지 않아요. 둥글둥글한 카니발의 라인을 멋지게 살려주는 익스테리어를 위한 제품이라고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말하는 아리아 에이치유디입니다. 코로나 이후로 반도체 영향으로도 그렇고 요즘 편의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 HUD, head-up display 옵션이 제외된 상태로 출고하시는 경우도 적지 않게 볼 수 있는데요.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경우에는 내비게이션과 연동되고 전면 유리를 통해 보여지는 속도와 길 안내 등으로 더욱 편리한 주행이 가능한 옵션입니다. 말로 하는 아리아 에이치유디의 경우에는 홈쇼핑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 에이치유디입니다. 요즘 많은 오너님들께서는 차량 내비게이션이 아닌 티맵을 애플 카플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등으로 연동해서 사용하시게 되는데요. 말로 하는 아리아 에이치유디의 경우에는 티맵과 연동해서 사용할 수 있어서 그 실용성이 굉장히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말로 하는 아리아라는 이름에 맞게 음성인식으로도 길찾기가 가능해서 편리함이 말할 것도 없죠. 보통 어떨 때 제일 유용하냐면 내비를 보면서 가다가도 길을 착각해서 잘못된 길로 들어선 경험이 많을 텐데요. 이렇게 에이치유디를 시공하게 되면 빠른 확인이 가능해서 오너님들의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지 않으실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는 천장 모니터입니다. 스펙을 먼저 보시자면 십칠 점 삼 인치고 조수석은 십 점 이오 인치 모델입니다. 저소음 모터를 적용해서 조용하고 안드로이드 오에스 기반의 핫스팟을 이용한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볼 수 있고 에이치디엠아이도 지원을 하고 미러링, 추가로 노래방까지 셋업이 가능합니다. 아이들이 뒤에 타도 조용하게 재미난 걸 보면서 가족끼리 휴가 가기도 좋겠죠. 단차 없이 깔끔하게 시공이 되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천장 모니터의 화면을 이렇게 보조 모니터로도 볼 수가 있으니 가족 간의 커뮤니케이션도 훨씬 수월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카니발의 세 가지 시공 내역을 봤는데요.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이나 댓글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스카이멀티였습니다.